하우스는 천구백칠십칠 년 오바야시 노부히코 감독의 데뷔작이자 사랑스러울 정도로 과장된 한여름밤의 악몽과도 같은 영화입니다. 아직까지도 전 세계의 컬트 팬들에게 두루두루 회자되는 이 기괴한 영화, 오늘은 영화 하우스에 대해서 얘기해보며 B급 영화의 매력에 대해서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es. This is a crazy fucking movie. Oh. This is how much I like that movie.
주인공 오샤레는 여름방학에 아버지와 단둘이 여행을 가기로 합니다. 오샤레의 여섯 친구들은 토고 선생님네 별장에 놀러가기로 되어 있고 오샤레가 같이 가지 못하는 것을 아쉬워하죠. 그러나 아버지는 그녀에게 갑자기 새엄마를 소개하며 셋이서 여행을 가자고 하고 오샤레는 충격을 먹고 팔 년 전에 돌아가신 어머니를 그리워하기 시작합니다. 그 와중에 친구들은 모종의 이유로 별장에 갈 수 없게 되죠. 이에 오샤레는 자신의 이모네 집이 생각이 나고 친구들과 함께 여름방학에 그곳에 놀러가기로 하고 호기롭게 이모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토고 선생님도 뒤따라오겠다고 했죠. 그렇게 오샤레를 비롯해서 먹는 것을 좋아하는 맥, 무술을 잘하는 쿵푸, 상상을 잘하는 판타지, 안경 캐릭터 가리, 다정한 성격의 스위치, 그리고 음악을 잘하는 멜로디, 이 일곱 명의 친구들은 기차를 타고 시골로 향합니다. 그러나 도착한 이모네 집은 왠지 기묘한 기운이 감돌고 있었는데요. 어느 순간부터 한 명씩 사라지기 시작하더니 마지막에는 호스트인 오샤레를 제외한 모두가 이 집에 의해서 잡아먹히게 됩니다. 우물 속에 던져진 수박을 건지려던 맥은 머리가 잘려 수박이 되고 침실을 정리하던 스위치는 대형 시트들의 습격을 받습니다. 또한 멜로디는 식인 피아노에게 잡아먹히고 쿵푸는 마지막까지 싸우다 상반신이 램프에 의해서 잡아먹힙니다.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가리와 판타지는 고양이의 피에 잠겨서 죽죠. 후발대로 도착한다던 토고 선생님은 오던 와중에 바나나가 됩니다. 사실 이모는 몇 년 전에 이미 죽었었고 예전에 이모와 결혼을 약속했던 남자가 전쟁으로 죽게 되자 이모는 평생 그를 기다리다가 과부로 죽었습니다. 대신 그녀는 자신이 누리지 못했던 것에 한을 품어 블랑슈라고 불리는 흰색 고양이의 영혼으로 들어가 소녀들을 유인하고 잡아먹었던 것입니다. 마지막에 이모의 영혼은 오샤레에게 들어가고 오샤레를 찾아서 시골로 온 새엄마와 둘이 마주 앉으며 영화가 끝이 납니다. 이 영화는 당시 막 대학교를 졸업하고 광고를 만들던 오바야시 노부히코에게 토호 제작사가 조스 같은 거 하나 만들어봐 라는 말을 해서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당시 스물일곱 살의 스티븐 스필버그가 만든 조스가 전 세계적으로 관객을 쓸어모으고 있었거든요. 그에 필적할 만한 젊은 감각의 호러 영화를 만들 감독을 토호 제작사에서 찾고 있었고요.
이에 대한 배경을 좀 더 설명해보자면 전후 일본에서는 영화 산업이 매우 성장했고 토호와 토에이와 같은 대형 스튜디오가 시장을 주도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육십 년대 초 가정용 티비 보급이 급속도로 확산이 되고 영화 관객 수가 점차 줄어들게 됩니다. 이런 변화 속에서 감독은 광고 감독으로 성공하게 되면서 실험적인 스타일을 자유롭게 시험할 수 있었는데 이런 광고들을 만들게 되죠. 이에 대한 영향으로 당시로서는 신기술이었던 씨에프 기술들이 훗날 하우스 영화에도 많이 녹아들게 됩니다. 이제 영화를 만들 것이라는 생각이 든 감독은 집으로 돌아가서 당시 열 살이었던 딸 오바야시 치구미에게 일본에서 영화를 만든다면 어떤 장면을 보고 싶냐라고 묻게 됩니다. 그에 대해 이때 딸이 했던 말들은 이 영화의 핵심적인 컨셉이 됩니다. 예를 들어 치구미는 거울 앞에서 머리를 빗으며 거울 속 내 모습이 나를 공격하면 무서울 것 같다라는 말을 했고 이 발언은 하우스의 중심 발상이 됩니다. 치구미는 실제로 이 영화에 출연하기도 하죠. 또한 무거운 이불에 깔려서 죽을 것 같다는 공포, 피아노를 칠 때 손을 때리던 선생님에 대한 두려움 같은 이야기도 이때 치구미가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모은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감독은 전쟁으로 과부가 되어 혼자 죽은 이모라는 이야기를 만들어서 집어넣습니다. 또한 감독 자신이 히로시마 출신으로 일곱 살 때 원자폭탄 투하로 친구들을 모두 잃었던 개인적인 경험이 이 설정에도 깊게 깔려 있는데요. 그래서 이 영화는 단순히 공포 영화나 호러 영화를 넘어서 전쟁을 알지 못하고 그래서 평화의 소중함도 모르는 젊은 세대의 소녀들과 그리고 전쟁을 겪었던 세대의 여성이 충돌하는 이야기로 읽히기도 합니다. 영화는 시나리오 단계에서 도호로부터 승인을 받지만 기존의 스튜디오 소속 감독들이 이 작품이 너무 기이하다며 모두 연출을 거부하게 됩니다. 결국 오바야시 감독은 대대적인 사전 마케팅을 벌이면서 작품을 하입시키는데요. 이렇게 해서 결국 직접 연출할 수 있는 기회까지 얻어냅니다. 당시 만화와 소설화, 드라마 씨디 발매, 그리고 락밴드 고다이고가 사운드트랙을 사전 발매하는 등 영화 개봉 전부터 여러 방면으로 캠페인이 진행되었습니다. 저는 영화를 볼 때 특히 한 번 보고 좋다라고 생각이 든 영화는 두 번째 볼 때 펜과 노트를 가지고 연출을 분석하면서 보고는 합니다. 구체적으로 이 장면이 왜 여기에 나왔는지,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질문하면서 공부를 하는 방법인데요. 이 영화만큼은 그 왜라는 질문이 정말 무의미해집니다. 이 장면에 왜 이런 효과가 쓰였지? 이모가 냉장고 안으로 이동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지? 등 대답되지 않는 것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줄거리는 단순하지만 장면과 장면의 연결이나 화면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전혀 논리적이지 않은 영화입니다. 그런데도 사실 너무 재밌죠. 생각해보면 영화는 굉장히 비싼 매체입니다. 한 컷 한 컷이 커다란 비용이죠. 그래서 이야기에 불필요한 장면은 연출하지 말아야 한다. 모든 장면은 의미가 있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빼야 한다. 라고 저는 수많은 연출서와 작법서에서 배웠습니다. 그런데 이 논리에 따르면 하우스라는 영화에는 불필요한 장면이 너무너무 많고 그래서 나쁜 영화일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그렇게 느껴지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논리적이지 않고 비효율적이어서 더 재미있는 작품이죠. 제가 이 영화를 좋아하는 이유도 어쩌면 이야기의 논리 혹은 개연성이라는 족쇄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는 어떤 해방감을 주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애초에 모든 영화가 재밌는 이야기의 공식에 딱 맞게 만들어진다면 그것만큼 시시한 일도 없겠죠. 새로운 것도 없을 거고요. 그래서 저는 플롯보다 더 멀리 가는 어떤 것을 보고 싶어서 영화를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것이 제가 최근에 B급 혹은 아방가르드라고 불릴 만한 영화들을 많이 리뷰하는 그리고 옹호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또한 하우스가 만들어졌던 육십, 칠십 년대의 시대적인 배경을 생각해보는 것도 재밌습니다. 그 당시에 전 세계 영화계에서는 리얼리즘이 굉장히 중요한 흐름이었기 때문인데요. 특히 육십 년대 프랑스에서는 누벨바그라고 하는 운동이 일어났고 우리가 잘 아는 고다르나 트뤼포 같은 감독들이 기존의 스튜디오 시스템과 형식적인 연출 방식을 거부하고 더 현실적인 영화를 만들기 위해서 거리로 나갔죠. 그러니까 당시에 논의되던 어떤 좋은 영화라는 것은 어쩌면 현실을 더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영화를 의미하는 경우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はあの日本映画はもうリアリズムリアリズム、これアメリカ映画もそうですけどね、あのリアリズムの時代で、とにかく何でも本当らしくリアリズムで描くと。ところが僕たちがやりたいのは映画的リアリティで、リアリティというのは嘘ですよ。僕は映画の持ってる映画を見るってことはリアリズムを見るんじゃなくて、その映画にかけられた情熱や汗や工夫やそういうものが生み出すエネルギーを含めてこの映画を見てもらいたかったので。
사실 있는 그대로의 현실이라는 것은 영화에 없습니다. 어떤 장면을 찍더라도 그 공간 전체, 모든 감정과 그 맥락들을 담을 수는 없기 때문이죠. 따라서 영화는 언제나 부분적이고 불완전한 재현입니다. 이를 지적했던 유명한 영화 평론가는 앙드레 바쟁이라는 사람인데 그는 영화와 현실 간의 관계를 직선에 무한히 가까이 다가가지만 절대 닿지 않은 곡선에 비유합니다. 이에 따라 우리는 두 가지 대응을 할 수 있는데요. 하나는 영화의 존재론적 한계를 인식하고 최대한 연출자의 개입을 줄이며 롱테이크나 딥포커스 같은 기법을 통해 현실이 스스로 모습을 드러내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이 바로 리얼리즘 영화의 대략적인 방향입니다. 또 하나는 어차피 현실을 완벽하게 포착할 수 없다면 아예 적극적으로 현실을 재구성하고 변형하여 감정, 기억, 그리고 환상이라는 비현실적인 차원을 드러내려는 길입니다. 오바야시 노부히코 감독의 하우스는 정확히 두 번째 길을 선택한 영화죠.
이야기가 좀 샌 것 같은데 영화 얘기로 다시 돌아가 보면 이 영화는 줄거리만 보면은 꽤나 잔인한 얘기입니다. 하지만 영화를 보는 내내 무섭거나 잔인하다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습니다. 공포가 전혀 현실적이지 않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서 그냥 집에서 사람들이 하나둘 사라진다. 이 설정만 보면 충분히 무서울 수 있죠. 납치인지 살인사건인지 현실에 있을 법한 상상을 우리가 하게 되니까요. 그런데 하우스 속의 죽음은 피아노에게 먹히고 매트리스에 깔리고 잘린 머리가 엉덩이를 깨웁니다. 이러한 설정에는 공포를 줄 의도가 별로 없습니다. 인물들의 행동도 현실감이 하나같이 없는데요. 친구가 우물에서 시체를 봤다는데 다들 네가 상상력이 너무 좋아서 그래 라고 웃어넘기는 세계관이죠. 사실 조잡한 이미지의 호러 영화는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하우스가 오랫동안 사랑받는 이유는 단순히 이 영화가 B급을 표방하는 태도로 만들어진 영화가 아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감독과 스태프들은 진짜로 좋은 오락 영화, 조스에 능가할 만한 영화를 만들겠어 라는 마음가짐으로 전력을 다해 이 이상한 세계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진심이 고스란히 영화에 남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영화는 다른 영화들처럼 뭐 비판할 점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샷들은 너무 관음적이라고 느꼈고 어떤 연기들은 너무 어색한 순간이 존재합니다. 굳이 넣지 않아도 될 트랜지션도 너무너무 많고요. 그런데도 이런 세세한 비판들이 그렇게 큰 의미를 가지는 것 같진 않아서 굳이 하지는 않겠습니다. 영화는 재미있어야 한다는 말에 동의하지만 만약 영화가 재미있는 이야기와 메시지를 전달하기만 하는 수단이었다면 저는 영화라는 매체를 이렇게까지 좋아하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하우스라는 영화를 보며 그 점을 새삼 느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오늘도 꼭 영화 직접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왠지 저는 영화관에서 되게 많은 친구들과 함께 킥킥거리면서 보고 싶은 여름밤에 되게 잘 어울리는 유쾌한 호러 영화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이상으로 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